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닥이 간다의 노신입니다. 오늘은 강동 맑은 내과의 송세빈 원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주제는요, 당뇨병성 신증이에요.
네.
신증이라고 하니까 분명히 콩팥, 네, 그 얘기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콩팥병이죠.
당뇨병은 병 자체도 관리하는 게 필요하지만 합병증이 굉장히 위험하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
그중에서 당뇨병성 콩팥병은 말기 신부전증의 3대 원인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당뇨병은 신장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 건가요?
보통 만성 콩팥병 더 진행이 되면 이제 말기 신부전이라고 하는데요. 말기 신부전을 일으키는 크게 보면 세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제일 많은 게 당뇨, 그 다음에 고혈압, 그리고 만성사구체 신염 같은 콩팥 자체의 염증이 있어서 그런 경우가 있는데요. 당뇨병성 콩팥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기본적으로 몸의 그 혈중에 혈당이 높은 고혈당이 되면 혈관을 망가뜨리게 됩니다. 동맥경화가 되고 혈관이 딱딱해지고 그러기 때문에 혈관을 망가뜨려서 뇌졸중이나 심혈관 질환 같은 큰 혈관도 문제를 일으키지만, 그 콩팥 자체는 아주 가는 모세혈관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 모세혈관으로 이루어진 콩팥은 더 큰 영향을 받게 됩니다.
네.
당뇨병성 신증에서 가장 먼저 나타나는 소견은 소변으로 알부민이 배출이 되는 미세 알부민뇨가 처음에 나타나는 소견인데요. 이게 제대로 치료가 안 될 경우에는 소변의 단백뇨가 점점 점점 늘어납니다. 하루에 300mg 이상 나오면 저희가 현성 단백뇨라고 하는데요. 보통 콩팥이 안 좋아서 단백뇨가 나오는 거고, 나오면 안 되는 단백뇨가 나옴으로 인해서 콩팥 기능은 더 많이 나빠집니다. 이게 뱅뱅뱅뱅 돌죠.
네.
그래서 이제 콩팥 기능이 나빠지면 부종이 생기고 동맥경화가 더 진행이 되고 고혈압이 생겨서 더 콩팥 기능을 망가뜨리게 됩니다. 결국은 계속 나빠져서 이제 말기 신부전으로 빠지면 이식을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투석을 해야 되는 그런 지경까지 다다르게 되죠.
그렇군요. 당뇨병에 걸리면 당뇨병성 콩팥병이 생기는 확률은 어느 정도가 될까요?
네, 보통 이제 조사에 의하면 당뇨병 환자의 32% 정도가 만성 콩팥병을 갖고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는 일반인들의 유병률인 11.7%보다 거의 3배 정도 높은 수치입니다. 그리고 투석을 요하는 말기 신부전 환자에서 그 원인이 당뇨일 확률은 거의 한 반 정도가 되죠. 40에서 50% 정도를 차지하는데, 그러면 당뇨로 인해서 투석을 하는 환자들의 5년 생존율은 얼마나 되느냐?
네.
보통 47%로 되어 있습니다. 반 정도가 5년 이상을 못 사세요. 그러면 다른 질환에 의해서 투석을 하는 환자는 어느 정도 사냐? 70% 정도가 5년 생존율이 됩니다. 당뇨로 인해서 말기 신부전에 빠질 확률도 높고, 말기 신부전으로 가서 투석을 한다고 그래도 다른 질환보다도 생존율이 좀 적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굉장히 위험한 병이네요.
그렇죠.
네, 당뇨병성 콩팥병이 생겼는지는 어떤 검사를 통해 알 수 있을까요? 몇 개월마다 검사를 받는 게 좋을지도 궁금해요.
고혈압에 의해서 콩팥이 망가졌을 때 초기에 별다른 증상이 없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당뇨로 인해서 콩팥이 나빠져도 초기에는 별다른 증상이 없습니다. 거의 말기에 가야지 식욕 떨어지고 구역질하고 구토하고 간지럽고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나는데, 한 가지 특징은 당뇨로 인해서 콩팥이 나빠지면 조기에 다른 질환보다 칼륨이 높아지는 것들이 나타나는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초기에 별다른 증상이 없기 때문에 내가 지금 당뇨가 있는데 콩팥이 망가지고 있는지 조기에 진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말씀드렸죠. 제일 초기에 나타나는 증상이 미세 알부민뇨입니다. 실질적으로 혈액 검사를 해서 콩팥 기능을 나타내는 크레아티닌 수치가 상승하기 훨씬 이전부터 소견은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조기에 발견하기 위해서는 혈액 검사뿐만이 아니라 이 미세 알부민뇨 검사를 정기적으로 하는 게 중요한데요. 보통 적어도 1년에 한 번 정도는 미세 알부민뇨 정량 검사를 하시고요. 6개월에 한 번 정도는 혈액 검사에 크레아티닌 수치를 포함시켜서 수치적으로도 내가 콩팥 기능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당뇨에 의해서 많은 경우에는 내가 그 콩팥이 나빠지기 전에 망막이 먼저 망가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당뇨병성 망막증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내가 시력에 어떤 증상이 없다 하더라도 1년에 한 번 정도는 안과에서 내가 당뇨병성 망막증이 있는지 그 검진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오늘도 도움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강동 맑은내과의 송세빈 원장님과 1편부터 4편까지 해보는 시간이었는데요. 고혈압과 당뇨에 관한 많은 이야기 있으니까요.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요. 구독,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좋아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